아, 근데 너무 거품 많이 난다.
후후후후후. 잘 됐네.
미안.
뭐야?
<laughs>
누구야?
나 너무 긴장했나봐. 이거 하는데 방귀 뿌럭뿌럭. 아, 더러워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에미나입니다. 오늘은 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저번에 도루묵을 제가 거의 한 몇백 마리? 초들초들하게 말렸어요. 근데 지금 두 번 씻어서 열었는데 어떻게 보면 코다리랑 똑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친구랑 같이 점심에 먹으려고. 아, 여러분 밖에 추워서 안 돼요. 제일 먼저 할 거 무를 썰어서 깔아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친구가 밥을 해주고 이제 무를 너무 맛있어갖고 지금 다 먹고 있어. 무를 썬다. 근데 얘네 집에 고추장이 없대요. 고추장 아예 안 넣는 사람도 있어요. 텁텁하다고. 근데 저는 조금 넣거든요. 근데 고추장이 없으니까 대신 요거 고기 양념, 매운 갈비 소스. 어우, 물 진짜 많다.
응.
여러분, 자, 쉽죠? 너도 이거 이렇게 대충 보고 있다가 나중에 따라 해줘. 무를 깐다. 대파를 냉동시켰는데, 아, 원래 이렇게 냉동 넣으면 안 되는데. 양파도 뚝깍뚝깍. 양파도 이쁘게 깐다. 청양고추 냉동시킨 거거든요. 오, 냄새 많이 맵다. 요거는 제가 다 씻은 코다리란다. 도루묵. 코다리 먹고 싶었나봐. 근데 얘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양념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마늘을, 생강 없지? 응. 괜찮아. 후춧가루면 돼. 여러분 여기에 소금 조금 넣은, 다시 이 집 소금이 짜더라고요. 오늘부터는 조금씩 싱겁게 했다가 나중에 간하는 거로. 이렇게 비린내 빼기 위해서 후춧가루 조금 넣는다. 이거 양념, 고기 양념. 고춧가루 안 들어가면 안 되겠죠? 고춧가루. 저는 요 정도. 진간장이라고 하는데요. 조금만 넣을게요. 요 정도. 소금 요 정도 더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아까 다져서 넣긴 넣었죠? 요 정도 더 넣고 끝. 물을 요 정도만 넣을게요. 종이컵 한 컵. 왜냐하면 무에서 물 진짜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이따 얘가 끓고 있을 때 저는 생강 좀 넣으면 되는데 없어서 후춧가루 넣었어요. 이렇게 하고 쉽죠? 이렇게 했다가 여러분 10분 뒤에 한번 와보겠습니다. 아 뜨거, 아 뜨거, 어 뜨거, 이거 완전 뜨겁구나.
야, 우리
그렇게 좋니?
좋다.
야, 내가 보니 그렇게 좋구나. 자, 소스. 맛있겠죠? 거의 다 수컷만 있는 것 같아요. 암컷은 없고 거의 수컷이에요. 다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야, 떠줄게.
아니, 이 대가리다.
이쁘게. 이쁘게 떠줄게. 무 맛있는데 무 어디 있지?
아니다, 난 무 안 먹을래. <coughs> 먹고 나니까 내가 좀 맵다 해.
엄청 맵지? 여러분, 제가 실수했어요. 너무 매워요. 너무 매워. 어떡해. 야, 죽인다. 난 무 먹을래. 무 진짜 맛있거든.
줄까?
잘 먹겠습니다.
내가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만드는 사람 힘들게 하고 무슨.
야, 무 맛있네. 무 안 먹어?
나 뭐라. 이 꼬리 무는 또 안 먹어 이상하게.
아니, 먹어봐라.
아니. 나 올컸는데.
엄마. 엄마. 저거보다 낫네.
난 네 준 거네 옳겠다. 진짜.
어떡하지? 맛이 틀려요. 두 가지예요. 도루묵을 끓이면 미끌미끌한 게 있는데 얘는 그게 없어.
응. 이게 더 낫다 야.
이게 훨씬 맛있다.
응.
이거는 꼬들꼬들해요. 그지? 고기 대박 맛있어. 작은 것도 맛있어.
응.
뼈채로 먹을 수 있어. 웬만한 거. 내장만 빼고는. 텅 비었네. 그냥 먹자. 알 먹을래?
안 먹어. 어머, 그래?
나 알 맛있다. 왜 안 먹어? 대박이다. 맛있다. 고소해. 근데 지금 배가 목구멍까지 바지 찼단 말이야. 막 그거를 먹었거든. 잠깐만. 이만큼 남았어. 이만큼. 아, 잘 먹었다. 여러분 맛있게 먹었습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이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말려갖고 촬영을 했는데 저번에 도루묵은 좀 미끌미끌했는데 이거는 그게 아예 없어. 그냥 코다리 같은 맛이지.
너무 맛있습니다.
그지? 코다리 같은 맛.
완전 코다리 같아. 근데 안 비려.
내가 잡았지. 후춧가루랑 술만 있으면 돼. 후춧가루, 술, 마늘, 대파. 양념이 막 끓고 있을 때 한 70% 요리가 완성될 때 그때 술을 한 바퀴 싹. 오늘 미미 언니 없는 날 우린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.
이제 이게 어디 건자?
어미 어디. 조금만 끓일까? 응. 뻘뻘뻘 뻘. 남들은 국자 가지고 한다는데 난 이거 마무사.
다 우리 나이 어릴 때 많이 했다. 울숙도 가게 되면 이거 하는 아저씨 있단 말이야. 이렇게 앉아서 그거 추운데 앉아 그거 하는 거야.
내 사랑하는 도움을 또 다 버리는 거 아니야? 아, 냄새, 딴 냄새 났다. 나 이제 맡았다.
그래?
<laughs> 언니는 언제 맡았어?
여기서 냄새나.
아, 냄새 난다.
떨어진다.
와, 안 떨어지는구나. 어디다 놓고 해야 돼? 설정에다 놓고 해야 되나?
짜드! 안녕! 안녕, 안녕, 안녕!
언니 맛있다.
맛있지?
와, 씨.
야, 코딱지 많이 나오네.
잠깐만. <laughs> 좋네. 여기다 하니까 떨어지네.
이렇게 한다니까.
저 쫄아드는 거 봤어?
오! 소다 냄새가 나야 되는데 소다 냄새 하나도 안 났었어.
조심. 타는데 뭘. 아니, 이거 너무 너무 나잖아.
괜찮다.
괜찮아? 왜 이렇게 많은데? 양 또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?
오호호호호. 잘 됐네.
미안. <laughs>
<laughs>
나 너무 긴장했나봐. 이거 하는데 방귀 뿌럭뿌럭. 아유, 더러워. 에휴, 시골 놈이 언제 가스를 써봤겠노. 맨날 장작에다 해보지. 아. 언니 한 마리 사는데 또 손이 커서 두 마리를 사.
시커멓게 되면 북한에미나이의 동태탕. 저는 고니를 좋아합니다.